오늘은 다이소에서 구매할 수 있는 압축봉으로 틈새 수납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다이소에 압축봉 사러 가보면 다양한 사이즈의 압축봉들이 있어 미리 설치할 공간의 길이를 줄자로 재고 나서 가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럼 바로 압축봉을 사용하여 어떤 활용 방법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그릇 수납장 윗공간에 비어있는 곳에 압축봉을 가로로 두 개를 설치한 뒤 쟁반이나 접시 등을 올려두시면 효율적으로 공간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도 위쪽 공간이 많이 비어 있는데요. 먼저 벽에서 음료수 폭만큼 거리를 두고 압축봉을 세로로 두 개를 세워줍니다. 그리고 사이에 음료수를 이렇게 눕혀 쌓아주고 공간이 부족하면 앞쪽에 하나 더 설치해서 나머지 음료도 쌓아주면 수납 공간이 생겨 추가로 뭐든 둘 수 있으니 good! 이번엔 가로로 설치하되 안쪽에 설치한 압축봉보다 낮게 설치해서 바구니를 걸쳐 놓으면 이렇게 안에 내용물이 보이도록 거치해두고 사용해도 좋습니다. 여기 텀블러 때문에 빽빽한 수납장에도 압축봉 두 개를 설치해서 텀블러들을 눕혀 보관하면 공간 확보가 가능하고, 각종 냄비들을 보관하고 있는데 위쪽 공간이 남는다 하시면 가로로 압축봉 두 개를 앞뒤로 설치하고 프라이팬 등을 보관해도 좋습니다. 이런 서랍장에 냄비를 보관하고 추가로 프라이팬 같은 걸 더 보관하고 싶을 때도 압축봉을 이렇게 설치 후 사이에 쏙 끼워 넣어도 되고, 앞쪽으로 조금 당겨서 냄비 뚜껑이나 덮개 등 보관하기에도 좋아요. 이번엔 압축봉에 집게를 달아볼 건데요. 이런 집게 손잡이 부분에 케이블 타이를 통과시켜 살짝만 조여주세요. 너무 많이 조이면 봉에 넣기 힘들고 집게끼리 간격 조절이 힘들어요. 필요한 만큼 집게를 추가하고 마지막에 케이블 타이 끝부분은 필요 없으니 잘라주시면 끝! 이걸 냉장고 빈 공간에 설치해서 냉장 보관해야 될 소스나 먹다 남은 가벼운 식재료 등 집게에 걸어두면 편하게 빼서 사용 가능하답니다. 마지막으로 욕실에도 활용할 공간이 많이 있는데요. 그중 눈에 띄는 세면대 옆 공간에 가로로 압축봉을 설치한 뒤 청소용 세제들이나 용품들을 이런 식으로 걸어두고 사용하면 그만큼 공간을 절약할 수 있으니 시청자분들도 압축봉을 사용하여 소중한 공간을 절약해보시는 건 어떠신가요? 이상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